목이 혹사당하고 긴장이 축적되지 않으려면 매일 목 근육을 강화해야 한다. 목 근육을 강화하려면 유연성 및 근육량을 쌓기 위해 강화 운동을 하는 것이 가장 좋다. 목은 우리 몸에서 가장 많은 긴장이 축적되는 부위이다. 근육의 불편함은 오늘날 통증으로 인해 의사와 상담을 하는 주된 이유 중 하나이다. 이 글에서는 목 근육을 운동하는 법과 건강에 대한 이점 중의 몇 가지를 설명한다. 목 근육 강화의 이점. 튼튼한 목 근육은 좋은 자세를 유지하는 데 있어 이점이 된다. 이 근육은 척추와 연결되어 있을 뿐 아니라 근육의 운동 부족으로 고통을 받을 수 있는 신경을 다스린다. 균형 유지에 도움이 된다. 동력 균형을 담당하는 기본 운동 능력은 적절한 운동을 필요로 한다. 목 근육을 튼튼하게 유지하면 경부성 현훈 예방에 도움이 된다. 호흡의 질을 개선한다. 목을 유연하게 유지하면 특히 운동을 할 때 호흡의 효율에 큰 영향을 미친다. 목 근육은 신체 활동 중 호흡을 하는데 큰 역할을 하며 충분히 운동을 하지 않으면 부상으로 이어질 수도 있다. 또한 부상은 우리에게 익숙한 목 통증을 유발할 수 있다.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목 강화 운동은 일상생활에서 쌓인 긴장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된다. 목을 강화하는 운동은 뻣뻣함을 없애며 영향을 받은 근육의 긴장을 완화하는 데 훌륭하다. 별표 추천 글, 목 통증을 유발하는 6가지 습관. 목 근육을 강화하는 법. 우리는 목 근육을 최대한 유연하게 유지해야 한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근긴장을 강화하는 데 도움이 되는 운동 루틴을 실시해야 한다. 적절한 운동 루틴은 손상된 경추를 완화하거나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다음과 같은 권장 운동법은 목 근육을 유연하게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이다. 운동을 하기에 앞서 먼저 준비 운동을 하는 것을 잊지 말자. 운동 1 앞쪽 스트레칭. 등은 곧게 세우고 시선은 정면을 유지한 채로 앉는다. 손으로 이마를 누르면서 머리로는 손을 밀어낸다. 10회 반복한다. 운동 2 사이드 스트레칭. 운동 1과 비슷한 방법으로 이번에는 손으로 관자놀이를 누르면서 머리로는 손을 밀어낸다. 귀가 거의 어깨에 닿을 때까지 머리를 기울인다. 반대편도 반복해준다. 5회 반복한다. 이와 같은 준비 운동을 한 뒤에는 다음과 같은 운동을 실시하자. 운동 3 머리를 앞으로 당기면서 목의 뒷부분이 스트레칭 되는 것을 느낀다. 5초간 자세를 유지한다. 이번에는 가능한 한 뒤로 머리를 젖힌다. 5초간 자세를 유지한다. 10초간 휴식을 취한다. 5회씩 반복한다. 별표 추천 글, 가장 효과적인 목 통증 완화 운동 6가지 운동 4 어깨를 바라보듯이 고개를 돌린다.
고개를 천천히 다시 가운데로 가져온다. 반대 방향을 바라본다. 10회 반복한다. 운동 5. 고개를 천천히 앞으로 숙인다. 고개를 천천히 왼쪽으로 돌리기 시작하면서 원을 그려준다. 5초간 휴식을 취한다. 반대편에서부터 다시 시작한다. 각 방향마다 5회씩 반복한다. 운동 6. 머리를 움직이지 않고 귀를 닿을 것처럼 어깨를 들어 올린다. 5초간 자세를 유지한다. 가능한 한 어깨를 내린다. 다시 5초간 자세를 유지한다. 모두 10회씩 반복한다. 이 운동들은 과하지 않게 천천히 실시해야 한다는 점을 강조하고자 한다. 운동을 극심하게 하면 오히려 염좌가 발생할 수 있다. 튼튼한 목을 유지하는 것은 통증이 없는 삶을 즐기는 데 필수적이다. 나쁜 자세, 컴퓨터 앞에서 오랜 시간을 보내는 것, 부적합한 베개를 베고 잠을 자는 것, 또는 스트레스가 쌓이도록 내버려 두는 것은 목 근육의 문제를 유발하는 원인이 된다. 일상의 걱정에서 벗어나기에 충분한 휴식을 취하자. 활기찬 산책을 일상생활에 추가하여 그 이점을 누려보자. 스트레스를 조절하기 위해서는 심호흡 운동과 같은 이완 기법을 사용해야 한다는 점을 잊지 말자. 모든 사항과 우리가 위에서 언급한 운동을 실시하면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기사 이미지 제공 http://wikihow.com/.